안녕하세요. 저는 덕다이버의 한승우.
안녕찬입니다.
예, 지금 시간에는 이제 제 친구가 이제 감정평가사라는 타이틀을 이제 자격증을 좀 따게 됐는데 평범했던 대학생이 이걸 하게 된 이유? 왜 안 평범해? <laughs> 평범하잖아.
아, 예, 그 감정평가사라는 직업도 제가 보기엔 되게 평범한 직업이고요.
응?
그냥 다른 거보다는 평가사라는 직업을 얘기하기 전에 내가 왜 이거를 결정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간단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응? 응?
나는 일단 학교는 딱 들어가자마자 부모님한테 얘기했어.
응?
1년은 공부 안 하겠습니다.
응.
원래 그런 분위기가 그래도 좀 있었어.
어.
그래서 막 우리 때만 해도 공부 안 해서 학교 제적당하고 이런 형들 막 친하게 놀던 형들 중에서도 다 있고 그랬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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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이랑 좀 분위기가 달라. 1년 안 하겠다 하고 뭐 동아리만 하고 게임하고 뭐 술 마시고 그러고 놀았어.
어.
그리고 학점은 결과적으로는 되게 별로 안 좋았어.
3점 초반?
어, 잘 모르겠어.
2.5반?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평가사로서는 별로 학점이 중요하지 않아서 진짜로 기억이 안 나.
어.
근데 대외용으로는 그래도 3점은 넘지 않았을까 정도의 느낌이 가지고 있어.
음, 음,
근데 단지 이게 내가 학점이 안 좋아서 선택했다기보다는, 왜 그랬을까? 처음에는 나는 공대생이었기 때문에 대학원을 당연히 가야 된다고 생각했어.
음, 음,
왜냐면 학부를 졸업하고 취업을 하는 거는 무기 없이 전쟁터에 나가는 거라고 생각했어. 그 많은 몇십만 명의 학부생, 대학생들 중에서 내가 그들과 어떻게 차별할 수 있을까라는 점에서 당연히 차별할 수 없다.
음, 음, 음,
최소한 여기서 더 전문가가 돼서 취업을 하는 게 맞다.
음,
내가 정말 공부가 죽어도 하기 싫은 게 아니라면 대학원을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뭐 대학원 가서 이제 나중에 산업요원으로 하려고 군대도 안 가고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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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하던 중에 이제 진짜로 그 대학원을 가야 되는 걸 결정해야 되는 때가 왔었던 것 같아.
몇 학년 때였죠?
3학년 말 아니었을까 싶어. 4학년 1학기, 3학년 말이었던 것 같아.
그때 군대를 갔다 왔었나? 안 갔고.
그래서, 근데, 아주 정확하게는 기억 안 나는데,
응.
일단 대기업에 가는 건 굉장히 싫었어.
음,
이게 나는 사람들은 이 학교를 다니는 거의 목표가 학점을 잘 받아서 대기업을 가면 일단 뭔가 나의 미션을 완수한다라는 생각이 우리 쪽에는 대체로 많았어.
그치.
그리고 별다른 걸 하는 사람도 없었고. 근데 나는 대기업에 너무 가기 싫었던 이유가 다시 고등학교로 돌아가는 것 같았던 거야.
음,
출근하고 점심시간 되면 또 우르르 나와서 밥 먹고 일하고 퇴근하고 교복 같은 와이셔츠 다 입고 나는 생각만 해도 상상할 수가 없는 거야.
음, 음. 숨 막혀.
그 고등학생 같은 그런 라이프 스타일로 다시 돌아간다는 게.
음, 음.
그것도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는 대기업이 굉장히 사람이 많잖아.
그치.
몇만 명씩 1년에 몇만 명씩 들어가는데 거기서 내가 과연 내가 열심히 해서 어떤 성취를 냈을 때 과연 인정받을 수 있는 시스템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굉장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
음, 음, 음,
소수의 그룹이면 내가 열심히 해서 하면 열심히 한 만큼 티가 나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데 대기업은 우리 고등학교도 이미 지나보고 대학교도 지나봤지만 정말 거기서 인정받을 정도로 튀는 거는 나는 굉장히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어.
음, 음,
그래서 나한테는 열심히 한 만큼 보상이 따라주지 않는 곳에서는 나는 동기부여를 못 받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거든.
음,
그래서 가게 되면 정말 딱 열심히 그렇게 열심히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기업을 가기 싫었고 그러다 보니까 전문 자격증 쪽을 알아보게 됐어.
음,
일단 처음에는 변리사, 아, 학교 다닐 때 변리사 누나들이 많았어.
음, 음,
변리사 따고, 우리 학교로 편입해가지고, 우리 내가 전자과니까 변리사가 전자가 되게, 돈을 잘 번다 그러더라고.
음, 음,
그래가지고 전자 쪽 학위 따러 오는 누나들이 있었는데, 누나들 보니까, 변리사 좋아 보여. 얼마 얼마 번대.
음,
뭐, 그 당시에 막 벌써 한 15년 전, 10년 전 얘기니까, 뭐, 뭐 막 한 연봉 7천까지는 그냥 막 수직으로 올라가고 막 그랬대.
음,
그때는 대학생 때는 그 7천이라는 게 되게 크다고 생각했거든.
음,
오, 괜찮다 하고 알아보고 있었어. 변리사를 놓고, 근데 내가 꼭 공대생이라고 해서 변리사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거든.
음,
회계사도 놓고 감정평가사라는 것도 우연히 알게 됐어. 되게 우연히 알게 돼서 세 개를 놓고 이제 생각을 해봤어.
음.
어, 가장 먼저 변리사가 떨어졌어.
해봤어?
아니, 아니. 변리사를 아웃시켰어.
아, 오케이. 어,
왜냐? 아, 내가 참 그것도 있었구나. 내 학과 공부하는 거에 좀 자신감이 없었어.
어,
왜냐면은 똑같은 수업을 듣는데 뭐 내가 1학년 때, 2학년 때 놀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떤 애들은 다 이해하고 질문을 하고 있는데 나는 하나도 못 알아듣는 거야.
어, 음,
그래서 도서관 와서 나는 다시 공부를 해야 돼.
어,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내가 들어가는 노력이 너무 큰 거야.
어,
와, 이거는 내가 쟤네랑 경쟁해서는 이쪽에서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음,
아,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 공대 쪽은 너무 기술 발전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계속 공부를 해야 되거든.
음, 음,
근데 어떤 전문직이라는 거에 나는 그 핵심은 전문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쌓이는 경험으로 인해서 그게 이제 다른 사람들과의 차별화와 진입장벽을 치게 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변리사는 그 두 개에 다 별로 부합하지 않는 거야.
음. 차별화를 음, 음, 음,
그래서 변리사 먼저 아웃시켰어. 회계사는 감정평가사 봤어. 감정평가사는 되게 작은 조직이야.
음,
1년에 한 150명에서 200명을 뽑고 지금 나도 평가사가 된 지 오래됐지만 그 당시 공부할 때만 해도 전국에 2,000명, 2,500명 정도밖에 안 되는 진짜 되게 안 알려지고 그런 자격증이었고 회계사는 누구나 에게나 유명하고 되게 많은 사람을 뽑는 그런 조직이었어.
음, 음, 음,
내가 봤을 때는 뭐 업무적 특성이야.
음,
사실 해보지 않고서는 모르고 다 들어봤을 때는 그냥 나쁘지 않았어. 솔직히 뭐 네 적성에 맞는데 가라 뭐 잘 모르겠었어.
음, 음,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나는 대규모 조직보다는 조금 작은 데를 기본적으로 선호를 했고 <laughs> 결정적으로 돈을 회계사보다 더 잘 받는 것 같았어.
음, 음,
그리고 아직 내가 좀 알아본 결과 회계사보다는 평가사라는 조직이 조금 더, 어, 그 대기업화라 그래야 되나?
음,
대규모화가 조금 덜 돼서 아직은 그 조직 간의 수평 이동이 조금 자유로운 내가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했어.
음, 음,
근데 회계사는 이미 대형화가 돼서 뭐 승진, 그냥 다시 대기업에 들어가는 거랑 비슷한 상황이었어.
음,
예를 들면 3일 회계법인 하나만 해도 우리 평가사 전체를 합친 것보다 훨씬 커. 회사 하나가.
음, 음,
이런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나는 결국에는 평가사를 했지. 그리고 그 당시에는 되게 돈을 많이 잘 벌었어.
음,
번다고 했었어. 실제 맞았고. 지금은 뭐 조금 이제 그때랑은 다르지만 그렇게 해서 결정하게 됐습니다.
음, 음. 그럼 공부 기간 얼마 걸렸어?
음, 아, 나는 내가 공익 <laughs> 했거든?
음,
공익할 때 좀 하고 이제 나와서 2년 했지.
음,
그래서 총으로 따지면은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 한 2, 3년 정도? 나는 뭐 2년이라고 생각하는데 외부 얘기할 때는 <laughs> 겸손하게 3년 정도 했습니다.
음, 어, 한 4년?
그리고 우리 때는 평균이 한 4년이었어. 그리고 1년에 붙는 사람은 없다고 봐야 되고 이게 왜냐면 1차랑 2차랑 간격이 좁아서 1년 만에 1차를 보자마자 2차를 준비해서 2차를 붙을 수가 없어.
음, 음,
그래서 무조건 최소가 2년이고 한 4년.
음,
근데 지금은 좀 어린애들 친구들도 많이 붙고 좀 전문 자격증이 예전 같지 않잖아. 어디든 회계사도 그렇고 그래서 경쟁률도 많이 낮아져서 좀 빨리 붙으면 2년에도 많이 붙는 것 같아.
음, 음. 그럼 붙으면 정확히 무슨 일 하는 거지?
음,
그 얘기를 안 한 것 같은데.
음, 이거는
어?
다른 판으로.
다, 아, 다른, 그래, 그래, 다른,
지금은 이제 이런 걸 선택하게 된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는 게 분량도 맞을 것 같고, 어, 그리고 다만 이제 내가 조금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대기업 다니는 친구들이 나는 지금 이제 평가사를 그만뒀지만 평가사라는 전문 자격 직종 하고 있는 나를 많이 부러워는 했었어.
음, 그래, 그래. 음, 음,
왜냐면 라이프 스타일 되게 자유롭고 내가 해서 내가 일에 처음부터 끝까지를 할 수 있어.
음, 음, 음,
내가 일을 사람을 만나서 그 고객을 만나서 얘기하고 그리고 그 사람한테 의뢰를 받고 내가 그 사람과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일을 진행하고 마지막 사인까지도 내가 다 내가 책임지는 일이야.
음, 음,
근데 대기업은 부품의 그 엄청난 프로세스의 되게 일부만을 담당하는 작은 톱니바퀴 같은 거란 말이야.
음,
그래서 예전에 내 친구 같은 경우는 한 뭐 7년째 반도체 구멍만 뚫고 있어.
음,
그냥 그 구멍 뚫는 게 일이야.
음,
물론 이 구멍이 진짜 구멍이 아니라 뭐 몇 억 개의 그런 되게 작은 구멍이긴 하지만 그래서 업무 만족도도 높고 라이프 스타일 자유롭고 출퇴근 일단 기본적으로 완전 자유롭거든.
음, 음, 음,
내가 맡은 일을 내가 하면은 크게 문제 없어.
음,
회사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많이 부러웠지. 근데 그때를 생각해 보면 나는 그런 얘기를 오히려 하고 싶어. 뭐 대학생 때 그냥 남들 다 하는 그런 것들 그때만 해도 뭐 SKT를 들어가거나 우리 때는 삼성 사실 삼성도 돈 많이 주고 일이 빡세다 해서 안 들어가려고 그랬어.
음, 음,
아, 뭐 이건 딴 얘기지만 어쨌든 그래서 대기업에 들어가는 게 주 목표였는데 그런 거 그렇게 남들 다 가는 길을 그냥 가만히 보고 있기보다는 좀 더 자기에 대해 생각해보고 내가 뭘 하면 더 좋을지를 생각해보고 그 결과물로서 나는 이거를 선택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생활을 나는 실제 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생각하고 고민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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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 어쨌거나 감정평가사는 내 주변에 너 한 명밖에 없어.
사람이 별로 없어. 어.
회계사나 뭐 다른 뭐 전문직 쪽은 좀 있는데, 그래서 더더욱 좀 특이한 선택과 특이한 결과를 냈던 것 같고,
어. 아, 그런 것도 있었다.
뭐?
갑자기 생각났는데 내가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된 것 중에 또 매력을 느낀 거는 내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이 사람한테 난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
응? 응?
근데 내가 반도체 구멍을 되게 잘 뚫을 수 있는 거를 가지고 이 사람한테 도움을 주기가 되게 힘들어.
음.
대화 주제로도 내가 한 일에 대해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재밌게 얘기할 수도 없어.
그치, 누구를 만나든.
일은 일이야.
음,
근데 이제 부동산 평가사는 보통 주로 부동산을 많이 평가하니까 부동산은 사실 누구나 다 관심 있어 하고 누구나 야 이거 아파트 사야 돼 하고 나의 전문 지식이 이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고 이 사람들도 나한테 되게 그런 것들을 물어보고 평가사 친구가 있다는 거를 좀 든든해하고 이런 실질적으로 내가 누군가한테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직업이라는 것도 굉장히 선택의 한 요소였어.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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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쵸. 그래가지고 굳이 대학생들이 뭐 계속 대학생 얘기를 하지만 그런 것 같아.
음,
이제 보면 나 같은 경우는 우선 뭐 한번 좋은 회사, 큰 회사를 한번 들어가 보고 싶었어.
음,
그래서 이런 선택을 하기도 했지만 반대로 너처럼 그런 과감하게 한 번쯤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어차피 대기업은 나이가 한 2, 3년 지나도 또 갈 수 있거든.
음, 음,
대학생 때는. 그래서 아무튼 이런 재밌는 경험을 친구인 나도 옆에서 한번 들어보고 싶었어, 한 번쯤은.
음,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예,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요.
음.
예. 뭐 마지막 뭐 하고 싶은 말.
오케이. 하고 싶은 말은 아까 했습니다.
네.
네, 대학생들이 조금 더 본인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내가 잘하는 거, 내 특성, 나의 성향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그것이 과연 다수가 가는 길과 맞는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반대로 내가 대기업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으로 얘기한 거는 그냥 내 성향이 대기업 문화랑 안 맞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던 거고 대기업이 더 잘 맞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기에 대한 고민을 하고 그 결과를 얻는다면 되게 좋은 일단 스타트 자체는 굉장히 좋게 할 수 있을 수 있다 입니다.
음, 그치. 그치. 음, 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왜 우리는 뉴스를 보고 혹은 주변 사람들 얘기를 듣고 그러면 그 집단만의 논리가 있거든, 항상.
음,
집단 논리, 그리고 집단 여론이라는 게 있고 거기에 휩쓸려서 내 자신에 대해서 항상 잃어버리기가 쉽더라고.
음, 음,
보면 뭐 마찬가지야, 나도. 본인이 뭐 좋아하고 강점? 진짜 하고 싶은 거.
음,
그게 그냥 눈 감고 그냥 가슴에 손을 얹고 그래서 그런 그 속에 있는 동기를 숨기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그러면서 본인만의 뭔가를 좀 찾는 거.
음.
너무나 당연한 얘기기도 한데 그러면서 본인의 생각 주관을 좀 더 명확히 가지면 좋지 않을까 하는 얘기입니다.
네, 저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